나는 오늘 핸드폰을 물에 빠뜨렸다. 당황은 금물. 시간을 낭비해선 안 된다. 가장 중요한 건 의식 확인. 골절의 가능성이 있으니 어깨를 가볍게 치며 의식을 확인한다.
저기요, 괜찮아요?
대답이 없다면 주변 사람에게 119 신고를 요청한 후
거기 청자켓 입으신 여자분 119 좀 불러주세요.
바로 가슴 압박을 실시한다. 위치는 가슴뼈의 아래쪽 2분의 1, 분당 100에서 120회의 속도, 약 5cm 깊이로 압박을 한다.
여덟, 아홉, 열.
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제발, 제발 살아나라, 제발, 제발. 어? 안 돼.
안 돼!
이 방법은 실패다. 이렇게 절망에 빠져있을 때가 아니야. 우선 가장 급한 건 메인보드를 부식시키는 물기를 제거하는 것. 마른 수건. 마른 수건으로 물기를 제거한다. 확실히 제품이 건조되기 전까진 절대 전원을 공급하지 않는다. 그 다음 휴지나 수건으로 싸서 통풍이 잘 되고 그늘진 곳에 세워 건조한다. 하, 오케이, 완료. 잠깐, 근데 물 마를 때까지 어떻게 연락하지? 잘 부탁해. 조금만, 조금만 더 힘내. 조금만, 조금만 버텨줘.
제 핸드폰이 물에 빠졌어요. 저한테 너무 소중한 친구예요. 제발 살려주세요.
이쪽으로 오시죠.
보호자분 가까이 오세요.
잘가, 이폰아. 물기 없는 그곳에서 행복해야 돼. 그동안 고마웠어. 안녕. 진짜로 안녕.